독일 유력 경제일간지 한델스블라트가 한국을 가리켜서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썼습니다. 한국은 유니콘 대중, 그것도 활기찬 유니콘 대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유니콘 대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 부분은 좀 후에 설명을 드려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스타트업에게는 한국 시장이 일본 시장보다 훨씬 흥미롭다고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요. 일단 지리적인 이유가 있다. 그래서 일본보다 훨씬 좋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사는 코로나 사태 전인 2019년 9월에 쓰여진 기사입니다. 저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오래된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모든 나라가 코로나 사태 후에 시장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 조금씩 윤곽을 보이고 있는데요. 역시 대답은 비대면 사업이죠. 곧 시장은 본격적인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만 보면 시장에서 수요가 줄었고요. 또 가을을 넘겨 본격적으로 기업들이나 소상공인들이 파산 신청을 할 것이기 때문에 시장은 어느 정도 충격을 견뎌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실업자가 대량으로 쏟아지면 시장은 계속 위축되고요. 또다시 기업들은 혹한 추위를 견뎌야 하는데요. 그에 반해 4차 산업 관련 언택트 비대면 사업은 계속 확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재편이 되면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갈 것이라는 게 모든 분들의 생각이죠. 이제 한국에서도 스타트업 관련해 기존 전략을 보충하고 새로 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기사가 조금 의미가 있을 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특이한 점은요, 신문은 먼저 스타트업들에게 한국 시장이 좋은 점을요, 한국인들의 국민성에서 찾고 있는데요. 한국 시장은 아주 활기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문은 시장이 활기찬 이유로 활력 있는 대중성을 꼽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표현을 쓴 것이요. 서두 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활력 있는 유니콘 대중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유니콘 대중이라는 말은 저도 독일에 살면서 그렇게 많이 들어본 말이 아닙니다. 사실 독일을 대표하는 언어사전 듀덴 등 이 듀덴이 웬만한 신조어는 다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런데 구글링을 해보면 이런 말이 쓰이긴 합니다. 창업 관련 세미나에 자주 인용되기도 하는데요. 이 말이 어떨 때 사용되냐, 문맥상 context를 보면은 유니콘이 존재하는 것으로 믿는 대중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니콘이라는 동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동물의 존재를 믿는다는 말인데 이 유니콘 대중이라는 단어가 모두 아시겠지만 여기서 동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죠. 회사 가치가 1조 정도 되는 스타트업 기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유명한 스타트업 투자가 앨런 리가 시작하면서 사용된 단어인데요. 성장성이 높은 기업 중 시총 1조 되는 스타트업, 그러니까 상장 직전에 있는 기업들을 가리켜서 유니콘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런 유니콘 기업들의 존재를 믿는 활기찬 대중들이 한국에는 많다는 얘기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유니콘 기업의 존재를 믿는다는 말은 스타트업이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것을 믿는다는 말이고요. 스타트업의 성장성을 믿기 때문에 스타트업의 물건을 소비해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대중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주 시장 자체가 스타트업들에게는 이상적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기사 문맥을 잘 보시면 미국보다 유니콘 대중이 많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고요. 이 기사가 일본과 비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경제 강국 일본보다 스타트업을 하기에는 시장 자체가 일단 대중들의 멘탈 면에서 여건이 훨씬 좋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문은 계속해서 한국 시장이 스타트업들에게 이상적인 것은요, 한국 시장은 거대한 것이 아닌 중간 규모 정도의 시장으로 이제까지 거대한 글로벌 기업에 흥미롭지는 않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과거형이죠. 전 세계를 아마존이 지배하고 있는 듯 하지만 그러나 한국은 11번째로 세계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로 쿠팡을 사용해 쇼핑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당연 아시는 것처럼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2010년 설립된 이커머스 회사를 선택했고요. 2015년 조단위의 투자를 통해 스타트업 스타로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 아시는 건데 독일에서는 아주 새로운 뉴스입니다. 소프트뱅크가 독일에서도 아주 꽤 큰 손으로 통하기 때문에 이 회사에 투자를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이죠. 그리고 신문은 소프트뱅크의 이런 행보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크런치베이스가 언급하고 있는 내용을 꼽는데요. 크런치베이스라는 회사는 뉴 이코노미의 기업들을 위한 데이터를 서비스하는 플랫폼 회사입니다. 기업 정보 관련해서는 새로운 위키페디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쪽에서 정보를 많이 얻고 있는 편인데요. 어쨌든 지식 기반의 사회가 이런 모습이다를 보여주는 것이 이런 회사의 등장입니다. 바로 이 크런치베이스가 뭐라고 했냐면요. 쿠팡, 즉 이 스타트업은 이 지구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이커머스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손정의 회장이 매년 조단위의 손실을 냈던 쿠팡에게 왜 이렇게 투자를 했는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조단위 손실이 나서 언제쯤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돌아설까요? 라고 물어보면 대답이 맨날 매출은 아직도 더 성장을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익이 언제 나느냐 물어보는데 매출 얘기만 했던 회사죠. 완전히 동문서답하는 거 아니냐, 도대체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크런치베이스는 이 쿠팡이라는 회사를 가리켜서 이 지구상에서, 표현도 세계가 아니라 이 지구상에서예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르고 크게 성장하는 기업으로 쿠팡을 가리켰다는 겁니다. 또 신문은 쿠팡의 현재 가치는 9조 정도 된다고 전하며 그 아래에는 8개의 다채로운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액티브한 기업들은 테크닉의 파도보다도 한국의 팝문화와 뷰티 문화의 파도를 타고 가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테크닉을 소유한 기업이 유일성이라는 것이 있지만 기술이라는 특성상 시대의 변화에 따라 왔다 가고 금방 사라지고 없잖아요.
그런데 시장에서 문화의 파도는 더 사이클이 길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한국 시장의 활력이 아주 넘친다는 겁니다. K문화가 이렇게 다른 분야의 시장의 트렌드에도 영향을 미칠 정도로 대단합니다. 그래서 아이콘 기업들에게는 거대한 경쟁자인 일본 기업들보다 더 한국이 더 많은 먹을 것을 제공한다라고 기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일단 시장 문화가 유니콘 기업에게는 한국이 훨씬 일본보다도 뛰어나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조금 상세히 설명드리기 위해 사족을 붙여보면요. 4차 산업시대는 나를 표현하는 시대죠. 이 시대는 기술적이고 합리적인 것보다 감각적이고 직관적인 시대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틱톡을 보시면 알아요. 15초짜리 영상인데 전 세계가 놀랬죠. 15초에 담을 수 있는 콘텐츠는 없잖아요. 그런데 뭔가 담긴 하죠. 여기에 뭘 담느냐? 바로 감각과 센스를 담는 겁니다. 그래서 30대 미만을 이해를 못하는 문화라고 하죠. 4차 산업의 세대가 이렇게 다른 세대가 이해를 못할 정도로 감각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문화가 감각과 센스에 뒤떨어졌고 이제 스타트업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대중들이 있는 시장이라고 말을 이렇게 짧고 굵게 하고 있는 겁니다. 신문은 계속해서 또 다른 중요한 이유로 지리적인 여건을 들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컨설팅을 하고 있는 에릭 코넬리우스의 말을 인용 보도하고 있는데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에릭 코넬리우스는 일본과 중국이 한국을 쥐어짰다라고 표현을 쓰는데요. 이때 독일식 표현이 in die Zange genommen, 그러니까 Zange가 집게 또는 뺀지라는 뭐 그런 뜻이거든요. 두 나라가 한국을 뺀지에 집어넣고 압력을 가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와, 표현 아주 정확하죠. 좀 더 자세하게 이 문장을 전달해 드리면요. 코넬리우스는 한국 사람들은 두 거대한 국가인 중국과 일본이 한국을 집게에 집어넣고 압력을 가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다라고 전하면서요. 이런 이유가 한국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교육을 받고 조국을 글로벌 시장에서 강화하기 위해 외국에서 공부하도록 한 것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이 사람도 그럴 것이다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 추측을 인용 보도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설득력이 있죠. 그러니까 토인비의 문명론, 문명은 도전에 대한 응전에서 온다라고 했는데 이 두 나라의 압박 때문에 한국이 압력에 대한 응전을 하면서 발전을 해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한국 민족은 아주 우수한 민족이다. 이 말을 깔고 지금 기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거죠. 야, 이 기사를 쓴 기자 정말 칭찬해주고 싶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외국에서 공부한 일부가 한국으로 돌아가서요, 실리콘밸리 문화를 가지고 왔다며 그 문화는 하와이 또는 캔사스로 표현되는 그라운드, 그런 땅이 아닌 한국이라는 옥토 좋은 땅에 뿌려졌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옥토라는 것은 유니콘 대중을 갖고 있는 한국 시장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자는 실리콘밸리의 문화와 K문화의 파도를 타고 성장하는 유니콘 대중이 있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일본에서 소프트뱅크뿐만 아니라 많은 일본 자금이 한국 스타트업에 투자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신문은 한 가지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컨설턴트 코넬리우스의 말을 인용해서요. 한국이라는 좋은 옥토에서 성장하는 스타트업의 기업들은 전 세계로 확장하는 데 문제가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어쩌면 제한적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도 같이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마지막 부분으로 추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요. 한국과 일본의 무역 전쟁이 갈수록 격화하고 있다 전하면서 어쩌면 무역 전쟁이 확산이 된다면 IT 관련 많은 부분의 수출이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로나 사태로 모두가 시름하고 있는 이쯤 변화의 물결에선 한국이 좀 전방위적으로 한국인의 민족성을 살려서 우리만의 독특한 전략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독일어신문을 읽어주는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
좋은 옥토라는 것은 유니콘 대중을 갖고 있는 한국 시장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자는 실리콘밸리의 문화와 K문화의 파도를 타고 성장하는 유니콘 대중이 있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